안녕하세요. 티비존입니다. 오늘 닌텐도 오늘은 모동숲을 찍으려고 해요.
이제 시작해야죠.
자, 일단 켜볼게요.
졸업 자리가 없어.
자, 지금 모동숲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대충 여기가
얘 왜 노래 부르고 있지? 아, 맞다. 엔딩까지 봤어요.
이렇게
카메라맨이 좀 키우고 난 다음에 좀 그런 걸 하라고 해가 좀 키웠거든요. 이렇게 길도 해놨는데 뭔가 이상해, 이거. 길 뭔가 이상해. 너의 마일리지. 와, 다 나온다. 이제 저번 시간에 마인크래프트였나요? 닌텐도? 그거였는데
이렇게 물좀 다 뜯고 까맣게
새롭게 이제 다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다시 화면에 다 나오게 해봤습니다.
조금 이제 정리를
레이라도 노래 부르네? 애플이 있어요.
이게
여기 노천온천도 있고, 제가 오늘은 한번 평판 3점 얻으려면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길은 이거는 별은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일단은 주민을 6명 정도를 해야 되고요. 나무를 이 정도 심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노천온천 이런 것도 있어야 돼요. 꽃도 많이 심어놔야 돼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 정도? 이런 것도 다 놔야 되고, 좀 정리된 그런 곳에 만들었는데, 길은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여기 분수대도 있고, 그리고 꽃 같은 거 많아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가구를 좀 많이 배치해줘야 되고요. 이렇게 물건 배치하고, 애플이다. 애플에 말 걸러 가볼까요? 좀 잘 보이게 해야 되는데.
카메라 좀 맞출까? 카메라를 한번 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됐겠지? 자, 다시 시작해보자. 네, 일단 주민 이렇게 집 6개가 있죠? 그리고 얘 3개, 그리고 이쪽에 3개 있는데 주민이 좀 많은 게 아닌지 이렇게 다리를 보면 여기는 우리 카메라맨의 텐트 이런 식으로 있고, 일단 물건을 많이 배치해야 되고 꽃을 해야 되고, 그리고 울타리를 많이 설치해야 하고 주민을 늘려야 하고 캠핑장도 만들어야 하고, 다리와 계단, 계단 비탈길이고 다리와 비탈길도 많이 해놔야 됩니다. 잠시만요. 부서졌어. 자, 그리고 뭐 일단은 근데 이렇게 돼 있고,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하면은 평판 3개가 되는 거를 인정하기 위해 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를 부르고 있네요. 얘는 매주 라이브를 하러 옵니다. 매주 하루 동안 하러 옵니다. 자, 이제 여리한테 그럼 인정하기 위해 평점을 볼게요. 섬의 평판에 대해 별 3개, 별 3개죠. 네. 이제 5성을 향해 가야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잠시만, 이거 무슨 냄새지? 자, 아무튼 오늘은 자, 이렇게 평판 3점 얻을려면 어떻게 어느 정도 해야 되는지 보여드렸고요. 어우, 저도 힘들었네요. 이걸 며칠 동안 하는 거야. 자, 여러분 재밌게 시청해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봐요. 안녕.